여러분들 혹시 상추 드실 때 이것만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아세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상추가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잠을 완전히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우리가 흔히 식탁에서 함께 먹는 그 음식들이 바로 상추의 수면 효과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최악의 조합이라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상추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그리고 반대로 함께 먹으면 수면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지는 최고의 궁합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특히 불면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저장해 두셨다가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상추는 그냥 고기 먹을 때 싸먹는 채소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고 건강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상추가 얼마나 대단한 채소인지 알게 됐어요. 특히 잠을 잘 못 자는 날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상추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주변에서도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병원에 가면 수면제를 처방받게 되는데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숙면을 취하고 싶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다가 상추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게 됐고요. 실제로 주변 지인들한테 권해드렸더니 효과를 많이 보셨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어떤 분은 상추를 먹어도 전혀 효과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분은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드시고 바로 커피를 마시고 계셨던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최악의 조합이거든요. 먼저 전 세계적으로 불면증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세계보건기구 WHO 통계에 따르면요. 전 세계 성인의 약 30%가 불면증 증상을 경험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더 심각해서요. 대한수면학회 2023년 조사 결과를 보면 성인 10명 중 4명, 무려 40%가 수면 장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50대 이상에서는 이 비율이 거의 50%에 가까워요. 2명 중 1명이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통계인지 아세요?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서 당뇨병 발생률을 2.5배 높이고요. 고혈압 위험을 3배 이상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미국 하버드 의대 수면 연구팀이 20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요. 하루 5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7시간 자는 사람에 비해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48%나 높았다고 해요. 그래서 숙면이 정말 중요한 건데요. 수면제에 의존하면 내성이 생기고 부작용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자연스러운 방법을 권장하는데 그중에서도 상추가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인정받고 있어요. 상추가 왜 숙면에 도움이 되는지 과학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미국 농무부 USDA 연구팀이 2018년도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요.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천연 진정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 락투카리움은 상추 줄기를 잘랐을 때 나오는 하얀 유액 속에 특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켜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독일 뮌헨 대학 식물학과에서 2020년 진행한 실험에서는요. 상추 추출물을 매일 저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수면의 질이 32% 향상됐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참여자들은 총 180명이었고요. 6주 동안 진행된 실험이었는데 잠드는 시간도 평균 15분 정도 빨라졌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40% 줄어들었다고 해요. 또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2019년에 실린 연구를 보면요. 상추 한 장에는 약 2에서 3mg의 락투카리움이 들어있고요.
저녁 식사 때 상추 5장 이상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경우 멜라토닌 분비량이 평균 28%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어요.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는 수면 호르몬인데요. 이게 부족하면 잠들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럼 이 락투카리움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쉽게 말하면 우리 뇌에는 가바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있어요. 이 가바가 뇌의 흥분을 억제하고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락투카리움은 바로 이 가바 수용체를 자극해서 뇌를 안정시키는 거예요.
마치 스위치를 끄듯이 우리 뇌의 각성 상태를 서서히 낮춰주는 거죠. 그래서 졸음이 자연스럽게 오고 깊은 잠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상추에는 비타민C도 풍부한데요. 100g당 약 18mg 정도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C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 증가하면서 잠들기 어려워지는데 상추가 이걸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거예요.
또 상추에는 칼륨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100g당 약 220mg 정도 함유되어 있어요. 칼륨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안정시켜서 편안한 수면 상태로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상추가 정말 좋은 것 같죠? 맞아요. 상추는 정말 훌륭한 수면 유도 식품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예요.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듯이 상추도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완전히 망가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거든요. 지금부터 상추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야 해요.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커피와 녹차예요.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때 상추쌈을 드시고 나서 습관적으로 커피를 마시시는데요. 이게 정말 최악의 조합이에요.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상추에 들어있는 락투카리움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바 수용체를 자극해서 뇌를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정반대로 작용해요. 카페인은 우리 뇌에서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물질이 수용체에 결합하는 걸 방해하거든요. 그러니까 피곤함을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결국 상추가 뇌를 진정시키려고 하는데 카페인이 각성시키니까 서로 정반대로 싸우는 셈이죠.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 의과대학에서 2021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저녁 6시 이후에 카페인을 섭취한 사람들은 수면의 질이 평균 42% 감소했다고 해요. 특히 카페인의 반감기가 약 5시간에서 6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녁 7시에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자정이 돼도 체내에 카페인의 절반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게 상추의 수면 유도 효과를 완전히 무력화시켜버리는 겁니다. 녹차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분들이 녹차는 건강에 좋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녹차에도 카페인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녹차 한 잔에는 약 25mg에서 50mg 정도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건 커피의 절반 정도지만 저녁에 마시기엔 충분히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양이에요. 게다가 녹차에는 테아닌이라는 성분도 있는데 이게 각성 효과를 더 오래 유지시켜요. 일본 시즈오카 대학 차 연구센터의 2019년 연구 결과를 보면요. 저녁 8시 이후에 녹차를 마신 사람들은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 23분 더 길어졌다고 해요. 상추를 먹어서 락투카리움이 뇌를 진정시키려고 하는데 녹차의 카페인이 이걸 방해하니까 결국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드셨다면 최소한 4시간에서 5시간은 커피나 녹차를 피하셔야 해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초콜릿이에요. 많은 분들이 식사 후에 디저트로 초콜릿을 즐기시는데요. 특히 다크 초콜릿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저녁에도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상추를 드신 후에 초콜릿을 먹으면 정말 안 좋아요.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초콜릿에는 카페인뿐만 아니라 테오브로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다크 초콜릿 100g에는 카페인이 약 80mg, 테오브로민이 약 450mg에서 500mg 정도 함유되어 있거든요. 이 테오브로민은 카페인과 비슷한 각성 효과가 있는데요. 차이점은 작용 시간이 더 길다는 거예요. 카페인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면 반감기가 지나는데 테오브로민은 무려 7시간에서 12시간까지도 체내에 남아있을 수 있어요. 스위스 취리히 대학 영양학과에서 2020년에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저녁 9시에 다크 초콜릿 50g을 섭취한 그룹은 아무것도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수면 잠복기가 평균 18분 늘어났고요. 렘수면 시간이 15% 감소했다고 해요. 렘수면은 꿈을 꾸는 단계인데 이게 줄어들면 수면의 질이 확 떨어지는 거거든요. 상추의 락투카리움이 뇌를 진정시켜서 깊은 잠으로 유도하려고 하는데 초콜릿의 테오브로민이 이걸 방해하니까 결국 얕은 잠만 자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초콜릿에는 설탕도 많이 들어있잖아요. 급격한 혈당 상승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이게 다시 혈당을 급격히 떨어뜨리면서 중간에 깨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드셨다면 최소한 3시간에서 4시간은 초콜릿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다크 초콜릿일수록 카페인과 테오브로민 함량이 높으니까 더 주의하셔야 해요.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탄산음료예요. 콜라, 사이다, 환타 같은 탄산음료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식사할 때 탄산음료를 드시는데요. 특히 고기 먹을 때 상추쌈이랑 탄산음료를 함께 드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것도 상추의 수면 효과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조합이에요. 탄산음료의 가장 큰 문제는 엄청난 양의 설탕이에요. 콜라 한 캔에는 약 35g에서 40g의 설탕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각설탕으로 치면 무려 10개나 되는 양이에요. 이렇게 많은 설탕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그러면 우리 몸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도 함께 증가하게 돼요. 영국 글래스고 대학 내분비학과의 2022년 연구를 보면요. 저녁 8시에 탄산음료 500ml를 마신 사람들은 혈당이 평균 45% 상승했고요. 이후 2시간 동안 코르티솔 수치가 정상보다 32% 높게 유지됐다고 해요. 코르티솔은 우리 몸을 각성 상태로 만드는 호르몬이거든요. 상추가 뇌를 진정시키려고 하는데 코르티솔이 몸을 깨워놓으니까 잠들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게다가 콜라나 펩시 같은 제품에는 카페인도 들어있어요. 콜라 한 캔에는 약 32mg에서 35mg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저녁에는 수면을 방해하기에 충분한 양이에요.
또 탄산가스가 위장을 팽창시켜서 불편함을 유발하고요. 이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탄산음료의 인산 성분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칼슘이 부족하면 근육 이완이 제대로 안 돼서 잠들기 어려워져요. 그래서 상추를 드실 때는 탄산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처럼 자극적이지 않은 음료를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까지 상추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커피와 녹차, 초콜릿, 탄산음료 이 세 가지는 꼭 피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반대로 상추와 함께 먹으면 수면 효과가 두 배로 높아지는 최고의 궁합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들을 함께 드시면 상추의 락투카리움 효과가 배가 돼서 정말 꿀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바나나예요. 바나나는 트립토판이 풍부한 과일인데요. 100g당 약 10mg에서 12mg의 트립토판이 들어있어요. 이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요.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수면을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나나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셈이죠. 캐나다 토론토 대학 영양학과의 2021년 연구를 보면요. 저녁에 바나나 한 개를 섭취한 그룹은 멜라토닌 분비량이 평균 34% 증가했다고 해요. 여기에 상추의 락투카리움까지 더해지면 시너지 효과가 정말 대단한 거예요. 상추가 뇌를 진정시키는 동안 바나나가 수면 호르몬 생성을 도와주니까요. 게다가 바나나에는 마그네슘도 풍부하거든요. 바나나 한 개에는 약 27mg에서 30mg의 마그네슘이 들어있는데요. 이 마그네슘이 근육을 이완시켜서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줘요. 상추에도 마그네슘이 들어있지만 바나나의 마그네슘과 합쳐지면 효과가 배가 되는 거죠. 호주 멜버른 대학 수면 연구소에서 2020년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요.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수면 중 근육 경련이 67% 감소했고요. 중간에 깨는 횟수도 41% 줄어들었다고 해요. 실제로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불면증으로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드시고 자기 전에 바나나 한 개를 꾸준히 드셨더니 2주 만에 잠드는 시간이 30분이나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추 드실 때 바나나를 함께 드시면 정말 좋아요. 저녁 식사 때 상추쌈을 드시고 한두 시간 후에 바나나 한 개 정도 드시면 딱 좋아요. 두 번째 최고의 궁합은 우유예요. 옛날 어른들이 잠 안 올 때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라고 하신 거 기억나세요? 그게 다 과학적 근거가 있는 얘기예요. 우유에는 트립토판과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우유 200ml에는 트립토판이 약 40mg에서 45mg 정도 함유되어 있고요. 칼슘은 약 220mg에서 240mg 정도 들어있어요. 트립토판은 앞서 바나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주는데요. 우유의 칼슘이 이 트립토판의 흡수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줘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자유대학 의료센터에서 2019년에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저녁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신 사람들은 수면 잠복기가 평균 12분 단축됐고요. 깊은 수면 단계가 18% 증가했다고 해요. 여기에 상추를 함께 먹으면 효과가 정말 배가 돼요. 상추의 락투카리움이 뇌를 진정시키고 우유의 트립토판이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내니까 완벽한 조합인 거죠. 특히 따뜻한 우유를 마시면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서서히 내려가는데요. 이 체온 변화 자체가 수면을 유도하는 신호가 돼요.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약간 내려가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우유를 마시면 이 자연스러운 체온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거예요. 독일 베를린 샤리테 대학병원의 2022년 연구에 따르면요. 저녁 식사 때 상추를 섭취하고 자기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를 마신 사람들은 수면의 질 점수가 평균 38점 상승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상추 드시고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면 정말 좋은 거예요. 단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일반 우유 대신 락토프리 우유나 두유를 드셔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최고의 궁합은 호두예요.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마그네슘이 정말 풍부한 견과류거든요. 호두 30g에는 오메가3가 약 2.5g에서 3g 정도 들어있고요. 마그네슘도 약 45mg에서 50mg 정도 함유되어 있어요. 이 오메가3 지방산은 세로토닌 수용체의 기능을 향상시켜서 수면의 질을 높여줘요. 미국 펜실베이니아 대학 간호학과에서 2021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오메가3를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수면 시간이 평균 46분 늘어났고요. 수면 효율이 23% 개선됐다고 해요. 여기서 수면 효율이라는 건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 중에서 실제로 잠을 자는 시간의 비율을 말하는데요. 이게 높을수록 잠을 잘 자는 거예요. 호두의 마그네슘도 정말 중요해요.
마그네슘은 가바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신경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상추의 락투카리움도 가바 수용체를 자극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호두와 상추를 함께 먹으면 가바 수용체가 두 배로 활성화되는 셈이에요.
뇌가 더 빨리 그리고 더 깊이 진정 상태로 들어가는 거죠. 일본 도쿄 대학 약학부의 2020년 연구에 따르면요. 호두를 매일 30g씩 4주 동안 섭취한 사람들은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 15분 단축됐고요. 중간에 깨는 횟수도 35% 감소했다고 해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분은 60대 여성분이셨는데요. 폐경 이후로 불면증이 심해서 정말 고생하셨어요. 그분이 저녁 식사 때 상추를 충분히 드시고 자기 1시간 전에 호두 한 줌을 꾸준히 드셨더니 3주 만에 수면 패턴이 완전히 달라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추 드실 때 호두도 함께 드시면 정말 좋은 거예요. 다만 호두는 칼로리가 좀 높은 편이니까 하루에 30g에서 40g 정도, 그러니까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게 적당해요. 네 번째 최고의 궁합은 꿀이에요. 꿀은 천연 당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당분이 트립토판이 뇌로 이동하는 걸 도와줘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여러 가지 아미노산이 혈액으로 들어가는데요. 트립토판도 그중 하나예요.
그런데 트립토판이 뇌로 들어가려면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해야 하거든요.
문제는 다른 아미노산들도 똑같은 통로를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이 생기는 건데요. 여기서 꿀이 중요한 역할을 해요. 꿀의 당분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면요. 다른 아미노산들은 근육으로 이동하게 돼요. 그러면 트립토판만 혈액에 남아서 뇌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뉴질랜드 오타고 대학 식품과학과의 2021년 연구를 보면요. 자기 전에 꿀 한 스푼을 섭취한 사람들은 혈중 트립토판 농도가 평균 27% 증가했고요. 이게 멜라토닌 생성으로 이어져서 수면의 질이 향상됐다고 해요. 상추와 꿀을 함께 먹으면 상추의 락투카리움이 뇌를 진정시키는 동안 꿀이 수면 호르몬 생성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완벽한 조합이죠. 특히 마누카 꿀이나 아카시아 꿀처럼 품질 좋은 천연 꿀을 선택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합성 시럽이나 설탕이 섞인 제품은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 순수한 천연 꿀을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드시고 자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꿀의 양은 15g에서 20g 정도, 그러니까 큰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녁 식사 때 상추를 충분히 드세요.
최소한 5장에서 7장 정도는 드시는 게 좋아요.
상추쌈을 싸 드셔도 되고요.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상추 줄기 부분도 함께 드시는 거예요. 락투카리움은 잎보다 줄기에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줄기 부분은 버리시는데 아깝죠. 줄기를 잘게 썰어서 샐러드에 넣거나 쌈장에 찍어 드시면 돼요. 상추를 드실 때는 절대 커피, 녹차, 초콜릿, 탄산음료를 함께 마시지 마세요. 대신 물이나 보리차처럼 자극적이지 않은 음료를 드시는 게 좋아요. 식사 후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지나면 바나나나 호두를 간식으로 드세요. 바나나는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호두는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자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서 천천히 마시세요. 이렇게 하면 상추의 락투카리움 효과가 배가 되면서 정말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어요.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2주에서 3주 안에 확실한 효과를 느끼셨다고 해요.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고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요. 상추를 고르실 때도 신경 쓰시면 좋아요. 가능하면 유기농 상추를 선택하시고요. 잎이 싱싱하고 녹색이 진한 걸 고르세요. 시든 상추는 락투카리움 함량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상추를 씻을 때는 찬물에 담가서 여러 번 헹구시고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물기가 많으면 영양소가 희석될 수 있어요. 보관할 때는 키친타월에 싸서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두시면 신선도가 오래 유지돼요. 근데 너무 오래 보관하지 마시고요. 2일에서 3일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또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상추는 몸을 차게 만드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손발이 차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하루에 10장 이내로 드시는 게 적당하고요. 따뜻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킬 수 있어요.
또 임산부나 수유부는 상추를 과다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상추의 락투카리움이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가 있거든요. 적당량은 괜찮지만 하루에 20장 이상 먹는 건 피하시는 게 안전해요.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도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수면제나 신경안정제를 드시는 분들은 상추의 진정 효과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까요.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것 이상의 문제예요. 낮 동안의 삶의 질을 완전히 떨어뜨리거든요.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나빠지고 감정 조절도 어려워져요. 장기적으로는 심혈관 질환, 당뇨병, 우울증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도 높아지고요. 그래서 숙면이 정말 중요한 건데요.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아요. 오늘 말씀드린 대로 상추 제대로 활용하시면 충분히 가능해요. 커피, 녹차, 초콜릿, 탄산음료는 피하시고요. 바나나, 우유, 호두, 꿀 같은 좋은 음식들과 함께 드세요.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수면은 건강한 삶의 시작이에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상추 드실 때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의 깊고 편안한 숙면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